네.
로션이나 뭐 유산균 같은 거 먹을 거 바를 거 다 준비해놓고 가는 게 좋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손수건도 한 두세 장 정도 깨끗한 거 이렇게 준비해놓고 물 온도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쑥 집어넣어.
어,
어, 그거는 헹굴물.
네.
요거는 요거 한번 만져보세요. 요거는 애벌로 씻은 물. 원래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인데 아빠도 손 넣어보세요.
응?
음. 그 헹굴물이 조금 더 따뜻해야 되겠죠? 이제 씻을 때 이제 녹을 수 있으니까, 식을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어, 날씨가 따뜻한 날은 조금 낮춰도 되고, 날씨가 추운 날은 좀 따뜻하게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병원 가는 날은, 예방접종 하러 가는 날은 목욕 못 시키니까 가기 전에 식혀도 되고, 아니, 못 됐으면은 갔다 와서 손수건 따뜻하게 적셔가지고 겨드랑이나 목, 귀 뒤에 이렇게 땀 닦아주시면 돼요.
네. 네네.
엉덩이는 응가하니까 닦으면 되고.
매일매일 하는 거죠?
매일매일 하면 좋아요. 근데 아기가 컨디션에 따라서 꼭 매일 안 해도 돼요.
네.
하루 건너뛰어도 돼.
아,
왜냐면 애기 막, 막 자꾸 보채고 막 우는데 목욕해야 된다 하면은 애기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건너뛰어도 돼요. 대신에 손수건 따뜻하게 적셔가지고 이렇게 닦아주세요.
아, 아, 네.
자, 그리고 처음부터 다 벗기는 게 아니고 세수하고 머리 감길 때는 팔을 이렇게 싸야 돼요. 팔을 빼면은 막 감당을 못해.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귀는 이렇게 접어도 되고. 그리고 한번 보세요. 엄마 수유를 잘 하시니까 눈에 눈물이 고일 수도 있고 하얀 눈곱이 낄 수도 있어요. 근데 왜냐하면 여기 비류관이 좁아서 우리 애기들 잘 막혀요.
응.
그래서 이렇게 깨끗해도 눈물이 안 고이고 해도 그리고 마사지 요거는 수시로 해줘도 좋아요.
어,
수유하고 나서 트림 시켜놔서 이렇게 마사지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막힘을 방지하기 위해서 괜찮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 물론 눈이 제일 먼저예요.
네.
자, 이렇게 좀 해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점점점점 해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약간 지압되게 점점점 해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안쪽에서 점점점 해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쭈쭈쭈쭈 이렇게 해서 요런데 요런데 이제 미끄덩 미끄덩 땀 흘려서 미끌미끌해요.
응, 응,
그래서 입에 뭐 찌꺼기 같은 모유 찌꺼기 같은 게 있거나 뭐 있으면은 억지로 처음부터 닦으려 하지 말고 물로 요렇게 적셔놨다가 헹군물에 가서 왔다 갔다 하면 깨끗하게 닦여요.
응, 어,
우차, 아이고. 자, 목욕 시간은 옷 입는 시간까지 한 십 분 내로 하시면 돼요.
응,
자, 바스를 쪼물쪼물해서 정수리는 살살 하시고, 자, 이렇게 뒤 요런데 요런 접히는 부분 잘 닦아야 돼요.
응, 네.
이렇게 해서 살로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시원한가 봐. 시원해요. 마지막에 손 한번 탁 한번 귀도 이렇게 한번 닦아주세요.
안 우네? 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닦아주고.
어, 진짜 안 온다.
응.
자, 그다음에 이제 자, 쭉쭉 똑같아요. 눈이 제일 먼저 이렇게 닦고.
울 것 같은데 왜 안 울지?
<laughs> 애기들이, 애기들도 똑같아요. 찝찝하고 하루 종일 이제 목욕 안 하고 있다가 하면은 좋아해요. 이렇게, 이렇게 깨끗한지 이제 닦으면은 깨끗하죠?
응.
이렇게. 물만 맛있어. 물이. 응? 씻고 엄마가 맘마 먹지. 자, 차차차 이렇게 해서 손수건으로 꼭꼭 눌러서 물기 싹 닦아주시고 머리는 바싹 말려주고.
응.
당연히 헤어 드라이기 그런 거 쓸 필요 없죠? 그냥 그쵸?
아, 드라이기 쓰면 큰일 나요.
그냥.
아,
네, 손수건 두 장으로도 충분히 머리 말라요. 그 드라이기는 큰일 납니다.
네.
애들이 온도를 몰라서 화상 입을 수 있어. 자, 이렇게 머리 바싹 이제 옷 벗으면 추우니까 머리는 이렇게 바싹 말려주세요.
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옷 벗고 하면은 막 팔을 움직여서 내 얼굴로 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네, 자, 이렇게 벗겨서 손 잡고, 그 다음에 목, 목이 제일 중요해요.
네.
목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앉히면 앉아.
네.
앉아서 이렇게 벗어서 내 손을 어깨에다가 겨드랑이에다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엉덩이 딱 잡으면은
아,
어,
응, 안 빠지고 빠질 염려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손으로, 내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손으로 조절하면 돼.
네.
이렇게 와서 이제 깨깨기 아리마, 자, 샤워하자. 처음부터 확 집어넣으면 놀라니까 발부터 천천히 적응시켜가면서 우리 목욕하자.
네.
자, 이렇게 이제 옷 벗었을 때 깨끗하죠.
어, 네.
막 많이 덥거나 이러면 땀띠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목욕할 때 잘 살펴보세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애기가 막 울어. 그러면은 입었던 옷이나 손수건 이렇게 물 적셔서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애기가 안정감을 찾아요.
네.
그래도, 그래도 울어.
아,
그러면은 물소리를 많이 내면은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부분 부분이 닦으셔야 돼.
아, 네.
한꺼번에 바스를 다 묻혀버리면 미끄러워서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접히는 부분, 엉덩이, 서해부, 종아리, 발바닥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바닥도 땀을 많이 흘려서 미끄덩미끄덩해요.
어, 어,
이렇게 해서 접히는 부분만 신경 써서 잘 닦으시면 돼요.
네네.
이렇게 하고 애기 들려가면 힘드니까 이런데도 목, 팔 걸치세요.
네네.
쪼물쪼물해서 목 닦고, 목 닦고, 겨드랑이 닦고, 팔 잡, 팔 잡고 이렇게 내려와서 팔, 손바닥까지 이렇게 다 닦으세요. 아이고 힘세, 힘세. 우리 아린이 힘세, 힘세네. 네. 힘세요. 우리 아린이 힘세요. 자, 이렇게 놓고 그대로 엉덩이 놓고 이렇게 눕히면 돼. 그렇게 해서 이제 앞이 또 허전해.
음,
어,
손이 막 들어갔어. 이렇게 하면은, 아, 아빠 이쪽으로 오셔도 돼요. 이쪽으로.
어, 아, 예.
애기, 애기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걸쳐놓고, 어.
표정.
야, 맞아요. 눈 떠봐. 애들이 눈 감으면 울어요. 이렇게 해서, 어, 머리 뒤로 살짝 뒤로 해서 목 닦고, 그 다음에 배통 닦고, 겨드랑이 닦고, 손바닥도 닦고, 이렇게 닦으면은 그냥 쉬워요.
아,
뭐, 뭐, 뭐 잘하려고 하지 말고 옳지. 처음에는 잘 안 될 거야. 그러니까 그냥 물에 넣었다 뺀다 생각하시고, 음, 이렇게 하시면 돼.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겨드랑이 같은 데 요런데, 서입 요런데 접히는, 어, 접히는 부분만 깨끗이 닦아주면 돼.
접히는데.
어, 다 했다. 그러니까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할 때 한 사람이 요렇게 겨드랑이 손가락 끼고 요렇게
예.
음.
턱을 머리를 맞춰주면 돼요. 그러면 엄마 닦든지, 예, 예, 요렇게 둘이서 할 때 그렇게 하면 돼요.
아, 그러면 좀 편하게. 예, 예,
지금까지 한 거는 내가 혼자 했을 때 요렇게 하고, 자, 다시 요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톡톡 털고 헹굴물에 와서 다시 천천히 이제 요렇게 넣고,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예.
똑같아요. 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그대로 또 똑같아. 눈 떠보세요. 우리 깨깨기 눈 떠보세요. 응?
아니, 너 닮았다던가? 저 닮은 것 같지 않다면서.
예?
아니, 자꾸 저 닮았다고 하는데 저 아니다.
응. 엄마, 엄마 많이 닮아, 응, 엄마 쪽이 많이 닮아가.
엄마, 엄마 닮은 거, 엄마 닮은 것 같은데.
이제 또 애기들은 커봐야 돼요. 얼굴이 금방금방 바뀌어.
지금 얼굴 꼭 남자 얼굴 같지 않아?
예. 예. 엄마 얼굴이 많이 나오는데 또 커봐야 돼. 엄마 닮거나 아빠 닮겠죠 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엄마가 여기 밑에 이렇게 지저분한 거 나오라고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끝! 이렇게 하고 톡톡 한번 털고 나와서 엉덩이 넣고, 머리가 제일 중요하니까 머리 잡고 손 잡고 있다가 여기서 얼른 감싸시면 돼요.
어, 네,
추우니까, 물에서 나오면 추우니까. 그래서 톡톡톡톡 털면은 물이 다 싹 스며들어요. 이렇게 해서 자, 머리 한번 더 말리고, 머리 한번 더 말려주세요. 바싹 말려주세요. 그래. 머리 바싹 말려주세요. 목도 닦고. 자, 자, 이렇게 톡톡톡. 자, 보자, 기다려 보자. 깨끗하죠? 여기 물기 싹 깨끗이 딱 잡아주고, 손바닥에 있는 물기도 딱 닦아주고, 손톱 확인하고 깨끗하고, 이렇게 해서 팔을 감싸면 움직여도 내 얼굴 안 가요.
네, 어, 네,
엄마 이쪽에 보세요. 어이구, 맘마 줄게 이제. 아이 예뻐하고, 아이 예뻐하고 이쪽에, 이쪽으로 봐봐. 그렇지, 이쪽으로 봐봐. 이렇게 보면은 습해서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이걸 그냥 닦으면은 아파.
아, 어,
그러니까는 어떻게 닦냐면 손수건 하나 정해놓고 엉덩이나 겨드랑이 접히는 부분 닦을 때 오일을 듬뿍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냥 닦으면 아프니까 이렇게 묻혀서, 자, 팔 이렇게 들고 이렇게 닦으면 돼요.
네, 네,
이거는 땀나서 습해서 그러니까는 뭐 나쁜 건 아니에요. 그래서 뽀송뽀송하게 해줘야 돼.
아, 네.
그리고 만약 이렇게 많이 묻었어. 그러면은 깨끗한 걸로 이렇게 꼭꼭 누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됐어요.
아,
이렇게 되면 돼요.
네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이렇게 엉덩이 한번 보자. 엉덩이도 그냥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발진 크림이 잘 덜 닦일 때 있어요.
아,
그러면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
아, 오일을 묻혀서, 네.
네, 오일을 항상 묻혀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어, 네.
서해부도 똑같아.
네.
서해부도 보면은 닦을 때 오일 묻혀가지고 그냥 닦으니까. 자, 서해부는 그냥 거의 깨끗해요.
네.
서해부도 땀, 접히는 부분이 땀을 많이 흘리니까 이렇게 잘 닦아주면 돼요.
네.
이런 게 뻘긋 나죠? 그러면 내가 더워서 그러니까 발진 크림 있죠?
네. 네. 네.
이거를 발진 크림 가지고 이렇게 목욕하고 난 뒤에 이렇게 발 보세요. 이렇게 이걸로 똑똑 해줘도 금방 괜찮아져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게 나면 얼굴에나 이런 데 나면은 내가 더워서, 어, 내가 더워서 하는 거니까 좀 시원하게 해주면 돼요.
네. 어, 어, 좀, 아,
시원하시겠어요, 공주님? 애기들이 참고 있다가 목욕하고 나면 이렇게 쉬 싸요.
아,
응. 이렇게 이렇게 씻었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닦아주고. 위에서 한 번 하면 돼요, 여자아이들은.
네.
밑에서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그렇죠.
아,
위에, 위에서 아래로 한번 해버리면은 끝이야.
네.
이렇게 하고 엉덩이도 조금 발라줘야 되니까 이렇게. 너무 많이 바르면은 잘 안 닦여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발라줘요.
아,
이렇게 하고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에이치치. 자, 음, 배꼽 한번 보자. 배꼽은 이제 아직 좀 아물어야 되거든요.
네.
조금 뭐 속, 속이가 아직 축축하죠.
네.
요거는 배꼽 소독을 해주는데 퇴실할 때 내일 퇴실이잖아요.
네.
어, 하나 사세요.
네.
그래가지고 요렇게 당겨. 살을 밑으로 당겨서 이렇게 누르면은 알코올이 안으로 들어가. 그러면 끝이에요. 다른 거 뭐 만질 것도 없어.
아,
이렇게 해서 주위에 이렇게 닦아내면 돼.
네.
닦아내고 만약에 지저분한 게 많이 나오고 뭐 약간 뭐 피 같은 것도 나온다 이러면은 병원에 가셔서 갈 때 진찰해서 물어보면 돼요.
음, 그냥 이 손으로 그냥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꾹 누르면 알코올이 안으로 쭉 들어가.
아,
자, 여기서 이제 보습이 필요하지, 필요하지 우리에게 건조해서 오일, 오일하고 로션 이렇게 해서 섞어서.
네. 네.
자, 짜짜짜.
듬뿍 발라주세요. 쑥 스며. 팔 움직여도 이게 사이즈 갖고 내 얼굴을 안 가.
아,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땐 잡아. 이렇게 잡고 이제 겨드랑이 같은 데는 내 손에 조금 남은 거 조금만, 많이 듬뿍 바르지 말고요.
네.
옳지. 자, 이쪽, 이쪽 돌자. 이쪽 돌자. 이쪽도 돌자. 자, 어디 보자. 아이고, 목욕 잘했네. 우리 깨깨기 목욕 잘했네. 우리 깨깨기 목욕 잘했어. 손이 없으면 애기들이 불안해. 에이, 에이, 에이. 목욕 다 했어. 이제 뭐 맘마 먹어. 엄마가 맘마 먹어 와야 되겠어. 이렇게 놓고. 놓고 배꼽은 이렇게 오픈시키세요.
네.
접어서.
네.
으짜짜. 자, 모요, 저, 저, 몸무게는 이제 먹고 재면은 이제 좀 더 나갈 것이고, 먹기 전에 하, 이제 하면은 좀 덜 나갈 것이고, 목욕은 할 때 배불 금방 수유하고 나서 하면은 안 돼요.
네. 네. 네.
왜냐면은 배가 불러서 토할 수 있으니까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후에 소화시킨 다음에 하시고, 배고플 때 하면 또 울어서 안 돼.
네.
감당을 못 해. 그러니까는 목욕하기 전에, 이제 먹기 전에 한 시간이나 전에 기분 좋을 때 하시면 돼요.
아, 네. 먹기 전에 한 시간.
응, 응. 먹고 나서는 한 시간 반, 이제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후에 하시면 되고. 애기가 컨디션 좋을 때 하면 돼요.
네.
어디 보자. 우리 깨깨기 맘마 먹어야 될 시간이지? 자, 어디 보자. 자, 여기서 삼 점 사칠이야. 그러면 백 그램 빼면 삼 점 삼칠.
아,
오래더라. 자, 쌀 때는 어깨 밑으로 싸세요.
네.
이렇게 해서 접어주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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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제거 울 것처럼 나오네.
비타민 먹자. 비타민 먹자. 비타민 한 방울. 유산균은 항상 먹기 전에 이렇게 흔드세요.
네.
가라앉아가지고 흔들어서 스포이드를
음.
그러면 턱 있죠?
네.
턱이니까 딱 여기 여기 하고 먹을, 먹을 약 놓고 그쵸.
네.
머리 딱 잡고 이렇게 해서 손가락에 내 손수건 넘어지고 턱을 이렇게 고정을 시켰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한 방울. 조금 요건 좀 기다려야 돼. 응, 알았어, 알았어. 한 방울.
한 방울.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 알았어, 알았어. 이것도, 응, 요거 요렇게.
응.
요렇게 넣던가 아니면 엄마가 못하면은 분유 한 이, 분유나 모유 이십 씨씨에 병에다 넣고 요거 그만큼 넣고 요거 한 방울 넣고 이거 먹이고 난 다음에 수유를 하든지 이제 분유를 더 먹이든지 하면 돼요.
네. 아, 아, 아.
요렇게 하기 힘들면은 여기 넘어갈 때까지 요렇게 요람으로 조금 있다가 이제 넘어가면은 울떡 넘어가면은 이제 세우면 돼요.
네. 응.
아, 다 했어요. 이렇게 해서 모여 끝. 자, 수유하실 거죠?
네. 네.
맘마 먹으러 가자 이제.
응.
아, 됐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처음부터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물에 넣었다 뺀다 생각하시고 하다 보면 또 내가 나만의 요령이 또 생겨요.
아.
그렇게 내 식대로 하면 돼요.